아, 여러분. 드디어 이 전설의 캐릭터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이 왔군요. 바로 ENFP, 우리 모두의 영원한 핵인싸 이야기입니다. 이들은 그냥 친구가 많은 정도가 아니에요. 이 친구들은 학교라는 거대한 우주 속의 블랙홀 같은 존재죠. 일단 소스를 보시죠. 정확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핵인싸 모든 반에 친구가 있음. 네, 모든 반이요. 이 이엔에프피가 복도를 걸을 때를 상상해보세요. 일반 학생은 그냥 걷지만 이엔에프피는 마치 퍼레이드 같습니다. 일 학년 일 반 앞을 지나면 "어? 재키. 숙제했어?" 이 학년 오 반 앞을 지나면 "어? 어제 나랑 매점에서 새우깡 같이 먹은 철수." 심지어 저기 구석탱이, 평소엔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삼 학년 팔 반 문틈 사이로도 "야, 너 점심 메뉴 뭐야?" 하고 외치는 소리가 들릴 정도입니다. 이들은 마치 전교생의 지피에스이자 실시간 학교 소식통 역할을 하죠. 만약 학교에 갑자기 외계인이 침공해서 학생들의 이름을 묻는다면 이엔에프피는 외계인보다 빠르게 전교생의 엠비티아이와 취미까지 읊어줄 수 있을 겁니다. 시험 기간이요? 벼락치기? 걱정 마세요. 이엔에프피는 최소 다섯 개 반의 필기 노트를 섭렵하고 있습니다. 물론 자기 공부는 안 했을지라도 정보망은 국정원 수준이에요. 매점에서 줄을 서면 "어? 삼 반 민수야, 네가 여기 웬일이야?" 강당에 가면 "어? 일 학년 동아리 회장." 혹시 학교가 폐교되는 날이 와도 이엔에프피는 교장 선생님과 경비 아저씨는 물론 학교 화단 옆에 사는 길고양이 이름까지 알고 있을 겁니다. 결론적으로 이 이엔에프피는 학교 캐릭터 분류표에 당당히 새겨진 그대로 물리적인 교실 경계를 허물고 학년의 장벽을 무너뜨린 궁극의 소셜 마스터인 것입니다. 모든 반에 친구가 있음. 이 여섯 글자가 바로 이엔에프피라는 존재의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.